얼마예요? 가격 좀 알려주시면 돼요.
들어와. 맥주 한 상에 이십만 원.
아, 여긴 얼마, 얼마야, 얼마예요? 네.
혼자 오시면 기본 이십이에요.
이십만 원이요? 뭐 어떻게 줘요?
들어오세요 일단. 마담 이모, 마- 아니, 그러니까 마담 이모랑 이야기를 하셔야지.
어, 아니, 얼마인지 알려줘요, 그럼.
들어오세요.
맥주 얼마예요?
이모!
맥주 얼마 줘요? 얼마, 몇, 얼마, 얼마?
혼자 혼자 왔어요?
예.
아, 일단 들어와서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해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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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들어오셔.
들어오셔가지고
아니, 그, 알, 알려줘요. 그 알려줘.
아, 들어야지, 오빠.
알려줘요. 그 얼마인데.
몇 분이세요?
혼자 왔는데요.
일단 들어가서 얘기해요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대충 알려줘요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일로 와봐.
아, 아, 말해줘요, 그러면. 네. 아, 알겠어, 알겠어. 물어보고 다시 올게요.
누구하고?
아, 쭉 가보고.
아, 시간 해줄게.
여긴, 여긴 얼마예요?
한
얼마요?
한 잔에 이십이요.
십오, 이십이요?
네.
십오면 맥주 얼마나 돼요?
맥주 세 병이요.
아, 아, 몇 시간 노는 거죠? 알겠습니다.
들어온 거예요?
네? 네. 여기가 다인가 보다. 근데 여기 있는 게 다예요?
예, 여기가 다예요.
아, 원래. 네. 얼마예요?
어, 혼자세요? 들어오셔 얘기 한번 해.
얼마인데요?
혼자세요? 알았어요.
아니, 아니, 가격 좀 알려주세요.
그러니까 오빠 혼자시냐고.
이런 데 한 번도 안 와봐가지고.
혼자시냐고.
네.
혼자시면 오빠 여기 기본 이십이에요.
아, 맥주 얼마나 돼요?
맥주 원래 혼자시면 오빠 기본 네 병.
아, 예. 알겠습니다. 아, 얼마, 얼마인지만 가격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.
이거 혼자 오빠 원래 이십.
아,
얼마 생각하고?
아, 그냥, 몰라, 한 번도 안 와봤어요. 그냥.
근데 가격은 오빠 어차피 통일된 가격이야.
아, 그래요?
응.
아,
들어와요.
들어가, 뭘 봐?
아, 한 번 보고 가도.
아니, 들어가서 봐야지, 오빠 가지고.
아, 여기 저분, 저기 가봤는데. 한번 보고 다시 갈게요.
안 가도 돼, 오빠가 들어와.
아, 예, 한번 보고 다.
아가씨 되게 많아, 오빠.
예, 보고 다시 갈게요. 보, 보, 보여.
응? 응? 보고?
네.
응.
그냥 여기서 봐도 되죠? 안 들어가.
싫어.
아, 예.
들어보면 되지.
아, 귀찮아요.
아가씨 여기 있잖아.
아, 네네.
응.
들어오세요.
들어가.
오빠 아가씨 더 있어요.
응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가씨들 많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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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됐어요.
보여줄게.
됐어요. 아, 됐어요.
왜?
됐어요. 봤어요, 봤어요. 알겠어요. 다시 올게요.
오빠 올라갔다 오신다며.
우리 아가씨 많은데.
많아, 오빠.
네, 아니, 아니, 아니요.
응? 아가씨 아닌데 한번 들어.
아까 봤어요. 아까 봤어요.
언제 봤어?
안 봤어, 오빠.
안 봤어. 우리 집 안 봤어.
어떻게 다 내가 가리고 있었는데.
아까 봤어요.
우리 집 안 봤어.
어, 오빠 너 나쁘다.
왜? 안 보셨어.
아까 봤어요. 죄송해요, 이모.
그냥 갈라고?
네, 아, 적응 못하겠어요.
왜?
네, 모르겠어요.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이상해, 눈이 지금. 여기, 여긴 얼마예요?
아, 기본 십만 원.
십만 원이요? 그러면 맥주 몇 개 줘요?
맥주 여섯 개, 안주 두 개.
몇 시간 정도예요?
그 맥주 먹을 때까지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빠 한잔 하세요.
아, 그냥 물어, 쭉 물어보고 다시 올게요. 얼마예요?
들어와.
가격 좀 알려주시면 돼요.
들어와. 아, 맥주 한 상에 십만 원.
아, 한시, 맥주 먹을 때까지요?
음, 먹으면서 시간 제한이 없어. 다 똑같아. 이 돈 가격 똑같아.
아, 네, 물어보고 다시 올게요.
네, 맥주 한잔 하세요.
아, 아, 아니, 아니. 여긴 얼마예요? 여긴 얼마예요?
한 상에 십만 원이요.
그럼 맥주 몇 병 줘요?
일곱 병 과일 안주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맥주 더 드릴게요.
아, 네.
오빠,
예.
한잔 하세요. 한잔 하세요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아유.
아니. 네, 안녕하세요. 쇼빵입니다. 자, 오늘 제가, 어, 술 취한 척하고 방석집, 어, 일명 꽃마차를 돌아다녔는데요. 아, 역시 술 취한 척하니까, 어, 어, 뭐예요, 이거? 무조건 당기고 보내요. 야, 진짜 술 한 잔 먹고 가면은 홀라당 뜯길 판입니다. 거의 뭐, 나이대는 뭐, 상당히 높네요. 뭐, 오십 대? 네, 사오십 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기 또 오십 대라는 분은 앙탈을 부리더라고요. 오십 살이신 것 같은데, 어, 나 아가씨인데. 그래서 아, 이거 나도 술 취한 척 했지만 술 취해서 가시는 분이 계신다면 진짜 많이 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어, 오늘 술 취한 척하고, 어, 방석집 가기, 아, 정말 술 취했다면 돈을, 네, 오지게 다 뺏길 것 같습니다. 아, 술 취한 척 가니까요, 무조건 당기고 봅니다. 무조건 안으로 들어오래요. 야, 이거는 진짜 별천지네요. 대한민국 방석집 술 취한 척하면 끌려간다.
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, 하얀 눈처럼 희고도.